안녕하세요. 한수지입니다. 유월 십육일부터 열린 세계 최대 바이오 행사 바이오 유에스에이가 내일이면은 이제 끝나죠. 한국의 가장 유명한 바이오 회사 두 곳, 씨디엠오와 신약 각가지 다른 강점으로 대결하는 키바이오 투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BIO USA 행사에서 전 세계 약과 관련된 모든 회사들이 모여서 신약 개발 발표도 하고요. 기술도 자랑하고 손잡을 회사도 찾는데요. 내일 유월 십구일 이 행사가 끝나기 전 매수하셔서 급등 확인하셔야 하는 종목 두 가지 갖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확인해주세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맞춤형 종목 알림으로 드리겠습니다. 장 열리기 삼십 분 전에 제 문자만 무료로 확인하시고 오늘 단일 급등하는 종목 혹은 오늘 실적이랑 이슈 너무 좋아서 오늘 제가 보내드리는 매수가 안에서 매수하셔서 빨간불 보시고 수익 보시고 빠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문자 한 번만 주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제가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약 바이오주 아직 못 담으신 분들, 혹시 이게 다 올라간 거 아닐까 걱정되시는 분들, 올 유월 안에는 꼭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단기 반등 바짝 노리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타이밍 잡고 싶으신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주식 읽어주는 여자 구독자 전용 소통방에 초대해드려서 제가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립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와주시길 바랍니다. 종목 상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혹시 제약바이오 아니더라도 저한테 상담 주시면 제가 편하게 상담도 도와드릴 테니까요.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지금 문자 보내주세요. 네, 첫 번째 기업은 씨디엠오에 집중하는 기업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은 씨디엠오, 즉 다른 회사가 만든 약을 대신 만들어주는 일로 이번 BIO USA 행사에서 집중적으로 홍보를 할 예정인데요. 지금 행사 초입에 백육십칠 제곱미터 규모의 부스를 설치해서 정말 삐까번쩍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어, 우리 진짜 위탁해서 약 잘 만든다, 요걸 좀 강조해서 부스까지 만들어놨고요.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기업은 지금까지 약을 만들 수 있는 양이 칠십팔만 리터나 되거든요. 이게 수영장 수십 개 분량이에요. 이게 정말 세계 최고 수준으로 큰 거거든요.
다른 곳은 이렇게까지 약을 많이씩 만들 수 있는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 거의 없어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 기업의 생산 능력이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이번 행사에도 이걸 중점으로 어필하려고 하는 겁니다. 벌써 오 공장을 얼마 전에 만들어서 그를 중심으로 생산 능력을 높여놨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중점적으로 홍보하려고 하고요. 게다가 지금 에이아이 기술로 약 만드는 과정을 더 똑똑하게 만들고 있어요. 올해 벌써 삼조 삼천억 원 넘게 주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기업의 미래 먹거리이자 올해 새롭게 런칭한 에이디씨, 이 항체약물 접합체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우리 이 기업의 고객사들, 다른 제약사들, 다른 고객사들이 이 신규 수요 생각하는 게 다중특이적 항체 개발이거든요. 근데 이거 개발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생산 역량까지 선보이는 거예요. 이 씨디엠오 포트폴리오까지 확장하니까 이 에이디씨, 이 항체약물 접합체, 이 신약 개발, 이 항체 개발 플러스 에이아이 기반의 이 생산 능력이 엄청난 이 씨디엠오, 이것까지 지닌 기업이기 때문에 요거 중점으로 지금 행사에서 홍보하고 있고, 저는 이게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기 때문에 다른 빅파마들이 눈독을 들일 거란 말이죠. 충분히 엄청난 씨디엠오 쪽에서는 엄청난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이번 BIO USA 기준으로 수주 성과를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천이십사 년 바이오 유에스에이도 참가를 해서 개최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유월에 종가 칠십이만 칠천 원으로 마감했고 거래량 백만 정도 됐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작년 BIO USA 행사 마감하고 그 이후에 수주 성과 결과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실까요? 주가? 바로 급등했죠. 바로 급등해서 종가 칠월에 한 달 지난 칠월에 그 다음 달에 구십삼만 팔천 원, 거래량, 거래량 거의 삼백만 가까이로 치솟았어요. 이거 거의 거래량은 세 배 가까이 뛴 거거든요. 이거 급등하는 거 이거 차이 보이시죠? 근데 올해 지금 오늘자 기준으로 종가 백만 원, 그리고 거래량 팔십만 정도거든요. 이거 지금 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눌린 구간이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왜? 단기적으로라도 다음 달에 있잖아요. 내일 유월 십구일 끝나는 기준으로, 이 BIO USA 행사 끝나는 기준으로 해서 그 기점으로 바로 급등할 겁니다. 왜? 사례가 있잖아요.
어? 저번만 그러지 않을까? 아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씨디엠오 생산 능력 기준으로는 세계 최고라니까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이 기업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 세계 유명한 빅파마들 그렇게 많은 제약사들이 있는데 본인들이 다 이 공장을 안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있고 있더라도 이렇게까지 생산 능력이 뛰어난 곳들이 없어요. 약이 약을 판매하고 싶어도 생산을 해야 판매하죠. 만들었어? 만드는 기업은 많아요. 생산하는 기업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생산하는 기업 없어요. 만들면 생산해야죠. 생산해야지 팔 수 있잖아요. 많이 팔려면 많이 생산해야 되는데 이거 맡긴다고요, 보통. 근데 지금 생산 능력 거의 세계 최고인 수준의 삼성 바이오로직스한테 이거 안 맡겨요? 맡기죠. 그러면 수주 계약 엄청 맺을 거고 수주 성과 엄청 날 거고, 그러면은 저는 이 이천이십사 년 작년보다 훨씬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작년에 거래량 세 배 정도 뛰었고 종가 이십만 원 정도 추가됐죠. 저는 얘보다 훨씬 거의 저는 그냥 제 피셜로 거래량은 다섯 배 이상 사백 넘게 볼 거라고 생각하고요. 종가 여기 끝 아니에요. 더 뛸 겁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아직도 성장 중이에요. 아직도 계속 수익 오를 거예요. 와, 진짜 너무 비싼데 하지 마시고 이거 유월 십구일 내일 전에 꼭 사수하셔서 진짜 한 달만이라도 가지고 계셔보세요. 제 말이 맞나 안 맞나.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도 급등한 다음에 그냥 단기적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 계속 올랐죠. 이거 계속 상승세 보였거든요. 이것도 단기적인 게 아니라 그냥 수주 맺고 그 수주가 가짜가 아니라 진짜 실적으로 이제 오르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요 계속 탈 겁니다. 계속 탈 거예요. 그냥 개, 얘는 계속 상승세 탈 거고 내일 기준으로 급등 한번 할 테니까 급등하기 전에 제발 사수해 놓으세요. 여러분들 이런 행사 관련해서 작년이랑 비교해서 올해 어떻게 될지 이런 정보들 제가 다 분석해서 문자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구독이라고 그냥 지금 문자만 주세요. 지금 그냥 이거 잠깐 스톱하시고 일시정지 하시고 문자 들어가셔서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그냥 구독이라고 문자 한 번만 주세요. 지금 그냥 주세요. 지금 주시면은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제가 맨날 맨날 분석하는 거, 제약바이오 이 세 개를 계속 분석하고 이슈 첨삭하는 것들 다 매일매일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다 보내드려요. 이거 무료예요, 선생님들. 이거 그냥 지금 일시정지 하시고 지금 문자 보내고 오세요. 기다리겠습니다. 문자 보내고 오세요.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구독 문자 보내주세요. 자, 오늘 추천드리는 두 번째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씨디엠오를 어필했다면 여기는 신약 개발로 방향 전환했습니다. 이 기업은 예전에는 남이 만든 약을 비슷하게 만드는 복제약, 바이오시밀러를 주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처음부터 새로운 약을 만들려고 합니다. 올해 BIO USA 행사에서 백사십 제곱미터 부스에서 private meeting room을 운영하고 있고, 이는 곧 비즈니스 미팅을 염두해두고 이렇게 부스를 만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업은 기존에 바이오시밀러만 했었는데, 이 중심으로 했었는데, 이제 이 사람 몸속에서 이 암세포만 찾아가서 약을 전달하는 스마트 약이 있거든요. 이걸 에이디씨라고 하는데 이걸 만들고 있어요. 이게 대박인 게 지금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 중반기죠. 근데 삼 년만 있으면 이천이십팔 년이면은 이거 개발한다고 공표한 거예요. 이번 행사에서도 이거 신약 개발 발표하는 거고요. 이게 원래 사람이 암에 걸렸을 때 암 치료를 할 때 안 좋은 점이 이 암세포만 공략하는 게 아니라 좋은 세포들도 공략해서 문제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 몸 안에 암세포만 공략을 해서 이 약을, 치료제를 전달하는 이 약인 거예요. 딱 이 암세포에만 찾아가요. 그러면은 이거 전 세계적으로 이제 쓰일 거거든요. 우리나라 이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얘네만 개발을 해서 얘네만 생산을 하던, 아니면 기술 이전해서 상용화를 하던, 어찌됐든 이 기업이 만든 이 에이디씨 덕분에 암 치료를 하는 분들은 다 이걸로 쓰실 거고, 이거 이천이십팔 년에 나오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대박 터지는 거예요. 이거를 이번 행사에서 신약 개발 발표하는데 private meeting room 운영하는 거 이거 말씀드렸죠. 얘네 지금 각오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백 퍼센트, 만 프로 무조건 다른 대형 빅파마들에서 무조건 관심 가집니다. 애초에 바이오시밀러를 만들었던 이것 덕분에 신뢰도가 높아요. 그래서 심지어 이거 에이디씨가 미국에서 이제 FDA 승인도 받았거든요. 그럼 이제 임상 터지고 상용화하고 이러면은 이게 진짜 세계 최고의 암 치료제가 될 수 있을 수도 있는데 다른 빅파마들이 물론 당연하게 관심 가지겠죠. 기술 이전 계약이던 뭐 생산 계약이던 뭐든 간에 어떤 계약이든 간에 수주하고 올 거예요. 이번 행사 기준으로. 내일 끝나거든요. 유월 십구일 기준으로 이 기업 사수해 두셔야 합니다. 이 기업 어떤 기업이냐면요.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여러분 셀트리온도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한번 볼까요? 작년 BIO USA 참가했었을 때 유월에는 원래는 종가 십육만 원으로 마감을 했었고 거래량도 만 사천 정도였거든요. 근데 한 달 만에 이 BIO USA 행사 참가하고 나서 이제 수주 같은 게 이제 폭발을 하면서 그 다음에 종가 뛰어 올랐고 거래량 보이세요? 거래량 지금 육백만 이상 뛴 거예요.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비슷하죠? 근데 지금 보실까요? 지금 조금 하락세를 보이더니 많이 떨어져서 지금 종가는 십육만 원이고 거래량도 오백만이에요. 근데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똑같습니다. 이 기점으로 지금 유월 십구일 내일 끝나거든요. 이 행사. 이 행사 끝나는 기점으로 정말 급등하다가 이거 급등한 이유가 수주 기대뿐만 아니라 수주 때문이라고 했죠. 이 수주 아까 전에 제가 에이디씨 약 설명드렸죠. 얘네 개발하고 있는 거. 우리 작년에는 이거 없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수주할 거란 말이죠. 지금 하락세를 보이는 건 뭔가 기대에 비해서 성과가 없기 때문인 건데 지금 올해는 달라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다릅니다. 진짜 성과가 날 수주를 딸 신약을 개발 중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세계적인 약이 될 수 있는 기대가 높은 치료제이기 때문에 유월 십구일 기준으로 이거 사놓으시고 그러면 내일 모레 이거 튀거든요. 정말 급등할 거거든요. 그 이후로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것도 상승세 보일 거예요. 진짜 이 약 덕분에 수주 딸 거고 많이 딸 거고 성과 올라서 이게 주가에도 반영될 거라니까요. 그거 아니더라도 진짜 무조건 이 사례 보셨잖아요. 유월 십구일 이 행사 끝나는 기점으로 한 달만이라도 갖고 계셔보세요. 진짜 급등합니다. 정리드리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우리 씨디엠오 대신 생산해주는 생산공장 인프라 지금 오 공장이 지금 오픈되었는데 지금 칠십팔만 수영장 몇 개를 쌓아놔도 괜찮은 넓은 공간에서 우리 세계 최고 수준으로 정말 많은 약을 생산할 수 있어요. 한 번에. 이거 이번에 홍보하려고 하고요. 셀트리온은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약 에이디씨 암세포한테만 찾아가서 그 암세포만 공략하는 스마트약 신약 개발하고 있고 이천이십팔 년 상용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홍보하러 왔는데 이거 덕분에 수주 기대 아주 만빵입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생산 능력, 셀트리온은 우리 신약, 신약 개발 덕분에 우리 유월 십구일 기준으로 분명히 백 퍼센트 급등해서 계속 상승세 꾸준히 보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리드리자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 우리 공장 진짜 크다, 우리 약 진짜 잘 만든다 하고 어 우리 세계 최고 씨디엠오 이 이미지를 아주 부스 만들 때부터 홍보를 이 이미지, 세계 최고 씨디엠오 이미지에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이거 대형 수주 확보할 겁니다. 지금도 이미 수주를 했는데 이거 확대시켜서 아주 이번 행사에서 가장 많은 수주를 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요. 셀트리온도 똑같습니다. 우리 원래 바이오시밀러 영역에서만 머물고 있었죠. 근데 우리 차세대 에이디씨 이 신약 개발하는 거 우리 이천이십팔 년에 완성된다고 했죠. 요거 이런 신약 만들고 있어요. 어필하러 갔다고.
지금 행사에서 어필하고 있다고. 그러면 빅파마들 이거 눈독 들일 겁니다. 어, 이거 우리한테 좀 기술 알려줘서 우리 이거 팔면 안 돼? 우리 같이 하자. 같이 팔자. 이렇게 할 거란 말이죠. 아, 바이오시밀러 만들었던 애들이야? 어, 좀 신뢰도가 있네. 어, 근데 새로운 약도 만들 수 있어? 근데 이거 대박이네. 에이디씨? 암세포에만 집중적으로 가는 치료제라고? 어, 이거 뭐든 간에 계약 딸 겁니다. 기술 이전이던 생산이던 뭐든 간에 무조건 이거 수주 딸 겁니다. 그러면 아까 삼성바이오로직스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 십구일 기준으로 무조건 급등 후에 상승 계속 탑니다. 왜? 실적이 반영되니까요. 이렇게 어떤 기술을 어떤 기업이 가지고 있는지, 어, 어떤 행사, 어떤 이슈 기준으로 이렇게 터질지, 어떤 날짜, 정확한 날짜 기준으로 터질지 이런 거 제가 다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편하게 받아먹으세요. 지금 바이오 전문 소통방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초대드리고 있어요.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이 바이오 전문 소통방에서 제가 실적재료 좋은 종목, 단일 급등 나오는 종목, 이슈 테마 좋은 종목, 오늘처럼 이런 특별한 바이오 행사에서 단기적으로 플러스 중장기적으로 터질 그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다 추천드리고 있고, 이 소통방에서는 특별히 되게 디테일하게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장 열리기 삼십 분 전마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거 무료로 받아가시는 거예요. 무료로 받으실 분들 지금 일시정지해서 지금 문자 들어가세요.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바이오주 아직 못 담으신 분들, 이미 올라간 거 아닐까 걱정되시는 분들, 유월 안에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나온 두 가지 종목 칠월에 무조건 급등한다고요. 그 이후에도 상승세지만 급등 이거 해서 큰 수익 보셔야죠. 단기 반등 노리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타이밍 잡고 싶으시면 공일공 팔이육오 구구이영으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